안녕하세요. The Ocean Lighthouse 공방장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네, 오늘 첫 영상은 아니지만 기획 첫 영상이에요. 그동안 유튜브 영상이 공방의 일상만을 너무 담았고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 휴가 동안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는 것도 재밌겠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답변을 해드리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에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목에 이제 써있겠지만 공방 오픈을 지금 해도 괜찮을지 많이들 고민을 하고 질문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99%는 공방 오픈을 염두에 두고 배우시는 것 같아요. 그만큼 그것은 이제 내가 앞으로 밥벌이를 해야 되고 꼭 밥벌이가 아니어도 재밌어 보이고 나의 어떤 기술을 좀 갖고 싶고 그게 이제 돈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시겠죠? 식당처럼 어떤 회전율이 바로바로 있는 게 아니고 관심 있는 사람들만 오기 때문에 보통 일반 식당 창업이나 카페 창업과는 굉장히 많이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이들 이제 스테인드글라스 공방 창업을 염두에 두시는 이유는 지금 많이 인기가 많기 때문인 것도 있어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것이 예쁘기도 하지만 요즘 이제 약간 빈티지 감성? 빈티지 인테리어가 한때 유행을 했고 지금도 여전히 인기가 있고 그거에 맞춰서 스테인드글라스도 주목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거의 원탑, 지금 배워서 공방을 창업을 해도 괜찮을지 그런 거에 대한 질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진로 상담을 생각보다 많이 하고 있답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공예에도 트렌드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생 때는 스킬이라 그래서 털실, 짧은 털실을 이제 꿰어서 무슨 양탄자 같은 걸 만드는 것 같은 그런 스킬이라는 게 첫 유행이었던 것 같고, 제 기억에. 그 다음에 중학생 때는 십자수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죠. 근데 저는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못할 것 같아서. 십자수도 유행을 했었고, 그 이후에는 글쎄요, 잘 모르겠었다가 이제 성인이 되고 이제 원데이 클래스라는 게 생기기 시작하면서 도자기 만들기, 라탄 공예, 마크라메 이런 것들이 유행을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조금 이제 그 인기는 지금 다른 것들은 사그라들었는데 스테인드 글라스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상태인 것 같아요. 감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보면은 이런 트렌드 때문에 더욱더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은 인기가 많지만 언젠가 이것을 누군가는 이제 찾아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런 걱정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이해가 되고, 저 또한 이 공방을 운영하면서 저도 걱정을 가끔씩은 해요. 이게 언제 유행이 떨어지지 않을까, 인기가 사그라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하는데, 지금 그렇게 유행을 좀 돌아보면 그렇게 트렌드가 있다는 거, 그리고 트렌드는 돌고 도는데, 스테인드 글라스는 이 인터넷이 발달한 이후 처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선진국화되는 과정 중에 첫 스테인드 글라스라 지금 한창 유행일지라도 제 생각에는 그래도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트렌드를 굉장히 많이 바꿔가는 타입이긴 하지만 이게 오래 갈 것 같다는 전망도 있고, 아니면 최소 약간의 수그러들음은 있겠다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어떤 것처럼, 어떤 유행처럼 확 죽을 거란 생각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제 마음을 확인을 하는 거죠. 이게 언제까지 지속될지 저는 애초에 나이 들어서까지 할 것이다 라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출발을 했기 때문에 이어가고 있습니다. 요즘 공방은 어떻게 돌아가냐면 수업과 그리고 주문 제작이에요. 아주 크게 그 두 가지인데 대부분이 그런 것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예상치 못한 수입의 파이프라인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키트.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키트가 굉장히 많이 주문이 늘었고, 그리고 코로나 이전보다는 덜해졌지만 출강도 조금씩 있고, 또 재료 판매. 재료 판매는 저도 대부분 지금 스테인드글라스 재료 판매처에서 대부분 다 구입을 해서 쓰고 있는데, 그곳에서 다루지 못하는 재료들이 나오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수업을 하고 제작을 하고 나오는 파유리들, 그 파유리들을 조각조각 나눠서 출강용으로만 썼었는데 그 유리 조각만 가공을 해서 판매를 해봤더니 생각보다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또 하나의 파이프라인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사시고, 그런데 이제 다듬는 과정이 필요하다 보니까 팔이 너무 아파서 조금 이제 가끔 힘들 때, 바쁠 때는 품절 표시를 해놓고 팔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강생님들께 이제 이 팁을 나눠드리고 판매를 하세요라고 하니까 이제 그분들도 많이들 판매가 된다고 많이 피드백을 듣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조각유리, 내가 내 눈에는 이제 버려질 것인데 또 다른 분들한테는 보물 같은 그런 아이템을 하나 발굴을 해낸 거죠. 그리고 공모사업, 나라에서 지자체에서 이제 주민 공모사업을 한 번씩 하죠. 근데 이거는 관심이 없으면 잘 보이지 않는 사업인데 감사하게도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공모사업에 관심을 많이 두셔가지고 저도 이제 거기 강사로, 공예 강사로 많이 뛰게 되고 그런 사업이 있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는데 그것도 생각보다 많은 파이프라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상치 못한 그런 수입이 있다는 거, 그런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이 공예는 내가 하기 나름이더라고요. 내가 그 파이프라인을 얼마나 많이 걸치고 그 파이프라인을 얼마나 많이 설치했느냐, 이것들을 공예, 그 유리공예 안에서 많이 설치를 해놓고 그것이 조금이든 많이든 들어오기를 또 기다리면서 또 준비하면서 그렇게 있으면 생각보다 일은 이제 몸은 바쁘더라도 내가 회사 다닌 것보다 저는 수익이 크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기 나름이다. 내가 많이 바쁘게 일하고 움직이는 만큼 그렇게 많이 들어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여러분들이 공방 오픈 혹은 이제 진로 고민을 하실 때 저는 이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나이 들어서까지 할 수 있는지, 내가 정말 그런 마음인지, 그냥 잠깐 한번 배워볼까? 라는 가벼운 마음 말고, 내가 정말 할머니 돼서도 나의 기술이 있었으면 좋겠고, 나이 들어서 소일거리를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고, 내가 손으로 만드는 걸 좋아하고, 그게 사실 다른 분야가 될 수 있겠지만 저는 유리라는 그 매력에 일단은 빠졌고, 또 어떤 분들은 그런 유리의 매력을 또 발견을 하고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잠깐 하실 거라면은 저는 비추예요. 조금 이제 위험한 생각이죠. 어느 분야든 오래 가지고 갈 것인지 그 마음을 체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배우기 전에는 사실 잘 몰라요. 배우고 나서 바로 내 마음을 확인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one day든 취미반이든 짧게든 그렇게 길게든 배우면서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고민만 하는 것보다는 one day로라도 한번 체험해보는 게 굉장한 도움이 되실 거거든요. 고민했던 거와 무색하게 생각은 한 몇 개월 했는데 one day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 혹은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 이렇게 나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시도해 보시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 배우고 계시다 그러면 계속 내 마음을 체크해 보시면서 지금 당장 내가 조급함으로 시작을 하기보다는 이 기술을 익히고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오픈은 조금 나중으로 미룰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지 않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주식으로 비교를 가끔 저는 하는데 저는 굉장히 지금 스테인드글라스가 상한가를 계속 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상한가가 언제까지 계속 될지는 모르겠고, 주식도 마찬가지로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언제 하락세를 걸을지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그 주식 투자도 내가 그 회사에 좀 애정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스테인드글라스도 마찬가지로 더욱더 애정을 가지고 임한다면 그 즐거움을 가지고 만드는 결과물은 티가 나게 돼 있거든요. 제가 정말 즐겁게 만들었을 때의 디자인이 지금 봐도 저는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거든요. 그게 지금까지도 사랑받으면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 그러면은 그 만드는 사람의 그 마음을 담아서 이 트렌드 저 트렌드에 휘둘리기보다는 내가 정말 이걸 봤을 때 너무 잘 만들어졌다, 너무 이건 나 좀 독창적이고 너무 예쁘고 내 마음에 든다, 이런 결과물이 그 결과물 안에 함축이 되면 보는 사람들이 다 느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즐거운 마음으로 임해야 판매도 잘 되고 베스트셀러 상품도 생기고 판매도 꾸준히 이어가고 그렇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진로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 이 영상이 참 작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그런 마음에서 일단 이렇게 첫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앞으로 제가 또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추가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좀 기획된 게 한 네다섯 개는 있으니까 앞으로 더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또 제가 준비한 거 이외에도 또 궁금한 질문, 스테인드글라스 혹은 공방 운영에 대한 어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또 참고해서 앞으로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